여러분 안녕하십니까? ABC 뉴스룸 김예립입니다. 6월 20일 금요일 뉴스 시작합니다. 경기 의정부 경전철이 오전 두 차례나 운행이 중단되며 출근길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음주운전 후 도주에 술을 더 마시는 술타기 수법을 명확히 처벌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됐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체제에서 열린 방송통신위원회의 국정기획위원회 업무보고가 질타 속에 결국 중단됐습니다. 국내 증시가 장중 코스피 3,000선을 돌파하며 약 3년 반 만에 3,000피 시대를 재진입했습니다. 경기 의정부 경전철이 오전 두 차례나 운행이 중단되며 출근길 시민들이 불편을 겪었습니다. 오전 7시 30분쯤 효자역 인근에서 신호고장이 발생해 전 구간 운행이 멈췄고 약 1시간 뒤인 8시 30분에 복구됐습니다. 앞서 오전 4시 20분에도 같은 구간에서 신호고장이 발생해 2시간 넘게 운행이 중단됐습니다. 의정부 경전철은 무인순환 노선으로 열차 한 대만 멈춰도 전체 운행이 중단되는 구조입니다. 경전철 측은 밤사이 폭우와 기온 변화가 원인으로 추정된다고 밝혔습니다. 현재는 모든 복구를 마치고 정상 운행 중입니다. 이번 사고로 반복된 신호 시스템 불안전성에 대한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음주운전 후 도주에 술을 더 마시는 술타기 수법을 명확히 처벌하는 도로교통법 개정안이 시행됐습니다. 개정안은 음주 측정을 방해하려고 술을 추가로 마시는 행위를 금지하고 초범도 징역형이나 최대 2천만 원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또 자전거나 개인형 이동장치 운전 후 음주 측정을 방해할 경우에도 범칙금이 부과됩니다. 재범일 경우 최대 6년 징역이나 3천만 원 벌금형이 가능하며 운전면허도 취소될 수 있습니다. 이번 개정은 음주 측정 회피에 대한 법적 사각지대를 해소하고 공정한 단속 환경 조성을 목표로 합니다. 개정 내용은 도로교통공단 홈페이지와 SNS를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로교통공단은 국민 홍보를 강화해 안전한 교통환경 조성에 힘쓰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진숙 위원장 체제에서 열린 방송통신위원회의 국정기획위원회 업무 보고가 질타 속에 결국 중단됐습니다.
홍창남 분과장은 방통위의 언론자유 훼손과 정권 편향적 형태를 비판하며 보고의 공정성을 문제 삼았습니다. 김현 위원도 TV 수신료 징수 방식 등 정책 입장 변화에 대한 설명이 없다며 보고 내용의 진정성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방송 3법과 KBS 감사 임명 등 현안에서도 방통위의 일관성 없는 태도에 대한 질타가 이어졌습니다. 보고는 1시간 반 만에 중단됐고 국정위 위원들은 청사를 떠났습니다. 질의 과정에서 방통위와 방심위 공무원들은 대부분 소극적 답변을 내놓으며 분위기는 더욱 냉각됐습니다. 정치적 편향성과 책임 회피 논란 속에 보고는 파행을 맞았습니다. 국내 증시가 장중 코스피 3,000선을 돌파했습니다. 약 3년 반 만에 3,000피 시대를 재진입했습니다. AI 산업 성장과 외국인 매수세, 정부의 value up 정책 등이 상승장을 이끌며 주식 투자 열기가 다시 살아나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 당선 이후 자산시장 제도 개선 기대감 속에 코스피는 허니문 랠리에 돌입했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9개월간의 순매도세를 멈추고 바이코리아로 돌아서며 증시 회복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올해 코스피 수익률은 24%를 넘기며 글로벌 증시 1위를 기록 중입니다. 정부는 상법 개정과 세제 개편 등을 통해 코리아 디스카운트 해소에 속도를 낼 방침입니다. 다만 중동발 지정학적 리스크와 글로벌 경기 둔화 우려는 여전히 변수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군이 이란 아라크 중수로를 공습해 여러 차례 폭발이 발생했지만 현재까지 방사능 유출은 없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는 중수생산시설 일부가 손상됐다고 밝혔으며 방사성 물질 확산 가능성도 우려했습니다. 아라크 중수로는 과거 플루토늄 생산 가능성으로 핵심 시설로 지목됐던 곳으로 현재는 핵합의에 따라 불능화된 상태입니다. 이란 국영 언론은 인명피해는 없었으며 원자로 재건 작업은 계속된다는 입장을 전했습니다. 이스라엘과 이란 간 무력 충돌이 격화되고 있는데요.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향후 2주 안에 이란에 대한 군사 공격 여부를 결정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란과의 협상 가능성을 고려해 신중한 입장을 보이며 당장 공격에 나서지 않겠다는 뜻을 내비쳤습니다.
I don't want to get involved either way.
백악관은 이를 이란의 핵포기 결단을 유도하기 위한 외교의 시간으로 해석하고 있습니다.
There's that I've been saying it for a while.
다만 교전이 심화될 경우 트럼프 대통령이 시한 내 조기 군사 개입을 결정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습니다.
They were signed the document. We signed it now. It was a fair deal.
안녕하세요. K-웨더 라이프스타일 예보 신지수입니다. 현재 전국 대부분 지역에 장맛비가 내리고 있는데요. 밤부터 곳곳으로 집중 호우가 쏟아질 것으로 보여서 안전사고 없도록 주의하셔야겠습니다. 비는 대부분 주말인 내일까지 그치겠지만 제주와 일부 남부 지역은 모레까지 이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양은 충청과 호남, 경북 북부에 최대 150mm 이상, 경남 서부와 제주도에 많게는 100mm 이상의 호우가 쏟아지겠습니다. 비는 수도권과 강원, 충청 북부가 내일 오전에 대부분 그치겠고요. 충청 남부와 전북, 경북 북부는 내일 오후에, 그 밖에 전남과 경북 남부, 경남과 제주는 내일 종일 비가 이어지겠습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중부지방 내일 낮 기온은 서울과 세종, 춘천이 27도 보이겠습니다. 동해안 지방 속초의 낮 기온 28도, 강릉은 29도 예상됩니다. 남부지방은 광주 낮 기온 24도, 대구 26도 예상됩니다. 전 해상으로도 비가 내리겠고 물결이 최고 3에서 4m로 높게 일겠습니다. 정체전선의 영향으로 남해안과 제주도는 비가 자주 내리겠고요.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구름 많은 가운데 일요일과 월요일 다시 30도 안팎의 더위가 예상됩니다. 날씨였습니다.
오늘 준비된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금요일 ABC 뉴스는 마칩니다. 저희는 월요일 저녁 5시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